안녕하십니까. 임대성 대변인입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금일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철우 도지사께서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 한 해 경상북도는 숱한 어려움에도 도전을 멈추지 않고 대형 산불 맞서 피해 주민의 신속한 주거 안정과 지역 재건에 집중했으며, 무엇보다 산불 특별법 제정으로 피해 혁신적 재창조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육 년도 정부 예산이 최종 확정되면서 경상북도 총 십이조 칠천삼백오십육억 원, 역대 최대 규모의 국비를 확보하는 뜻깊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국비 확보 성과를 비롯해 민선 팔 기 도정 사 년 동안 경상북도가 이뤄낸 재정 분야 주요 성과들을 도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행안부 지방재정평가 이 년 연속 가등급 도단위 일 등을 달성했습니다. 재정은 도정 운영의 가장 중요한 근간이자 행정성과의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재정 운영을 혁신하고 그 힘을 바탕으로 국가 예산 확보에 총력을 다해 왔습니다. 재정 운영 전반의 틀을 재정비하고 지속적인 재정 혁신을 추진한 결과 정부 재정분석평가에서 작년과 올해 이 년 연속 종합 가등급으로 전국 도단위를 일 위를 달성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의 결실이 빛을 발하게 되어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재정혁신 노력이 실질적인 성과평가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우선 적극적인 채무관리를 통해 도의 재정부담을 줄였으며 그 결과 채무 비율을 개선하여 재정 건전성을 높였고 자체 수입 확대 노력으로 재정 효율성도 개선했습니다. 아울러 재정산업 평가를 한층 엄격히 적용하고 강도 높은 지출 구조로 조정을 통해 재정혁신 체계를 근본적으로 개편하여 책임 있는 재정 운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와 같은 지속적인 재정혁신은 성과 중심의 예산 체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앞으로도 투명하고 책임 있는 재정관리를 통해 일 잘하고 평가로 인정받는 재정체계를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방교부세 일조 구천팔백육십억 원, 이십일 년 대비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방교부세는 재정 여력이 부족한 지방자치단체에 매우 매우 중요한 핵심 재원으로 지방교부세를 많이 확보한다는 것은 그만큼 지역 현안과 도민을 위해 챙겨야 할 일입니다. 내국소 감세 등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민선 팔 기 동안 지방교부세를 꾸준히 확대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조 구천팔백육십억 원 확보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일조 삼천구백이십오억 원에 대비 오천구백삼십오억 원, 약 사십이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한 최대 규모입니다. 올해 대규모 산불 피해 복구의 apec 국제행사를 위해 전방위적으로 노력한 끝에 구백삼십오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의 특별교부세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지속적인 재정 혁신과 운영 개선으로 재정 페널티를 인센티브로 전환했습니다. 통상적으로 재정 체계상 대부분 지자체가 재정 분석에서 일정 부분 페널티를 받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자체 노력도 항목에서 세입, 세출 전반에 걸쳐 철저히 관리해 각의 재정 페널티 구조를 인센티브 중심 구조로 전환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비 확보 종합성과, 이천이십육 년 십이조 칠천억의 확보, 역대 최고 달성. 이러한 재정운용평가의 내용과 성과를 바탕으로 한 이천이십육 년도 국비 확보 종합성과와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에서 총 십이조 칠천삼백오십육억 원을 확보하며 역대 가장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민선 팔 기 사 년간 총 국비 증가 규모는 일조 칠천팔백사십이억 원으로 연평균 오 퍼센트 이상의 증가를 기록하였으며, 또한 총 규모면에서 전국 시도 중에 눈에 띄는 국비 확보 실적을 달성하여 전 분야에 걸쳐 균형 있게 증가되는 국비 확보 성과를 이뤘다는 점에서도 매우 의미가 큽니다. 국비 확보 과정 및 노력, 이러한 성과를 이루기까지 모두가 혼신의 힘으로 함께한 국비 확보 주요 성-, 과정과 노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경북도는 지역 국회의원 및 당정 협의를 강화하여 주요 현안을 지속적으로 공유해왔고 도청과 국회를 오가며 긴밀한 협력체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산불 복구 예산, apec 지원, 예타사업, 지역현안 특별법 등을 집중적으로 건의하였습니다. 아울러 도시군 공동협력체계의 실질적인 가동도 중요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올 이월 전국 최초로 출범한 경북 지방정부협력회의를 중심으로 이십이 개 시군과 주요 예산사업을 함께 조율하며 국비 공동대응체계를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국정과제 기획추진단을 도와 시군이 공동으로 운영함으로 새 정부 국정과제에 부합하는 맞춤형 예산 대응을 지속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도청 정부서와 간부들이 총력을 기울여 정부와 국회에 대응한 점도 국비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국회로 달려갔고 특히 예산심사 막바지에는 한 번도 국회를 찾아 여야 의원들과 예결위 간사를 직접 만나 주요 사업의 필요성을 설명했고 부지사와 실국장들도 상임위와 예결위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해 왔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이와 더불어 국비 확보 캠프의 조기 가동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국회 예산심의 일정보다 앞서 캠프 운영을 시작하고 박형수 국회의원실에 사십이 일간 국비 캠프를 풀가동해 국비 확보 전쟁의 현장 지휘 역할을 잘해요. 박형수 국회의원님 방에 있는 직원들도 정말 감사드리고 그 보좌관은 우리보다 더 열심히 뛰었습니다. 박상현 보좌관이. 거의 기재부 가도 다 이해가지고. 거의 박형수 의원은 간사로서 자기가 몸이 안 좋아가 수술을 미뤄가면서도 열심히 뛰어준 데 대해서 정말 고맙다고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국비 확보 특징 및 내용, 그럼 이러한 국비 확보 성과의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비 확보 총액과 규모면에서 성과가 큽니다. 경북 총액 기준 서울 경기를 제외하고 확보액 부분에서 국비 총액 역대 최고 최대 달성하였으며 분야별로 알앤디, 농림수산, 복지, 문화 등 전 분야에서 국비 예산이 균형 있게 확대되며 의미 있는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경북지방정부회의와 새정부 공동 대응 티에프 등 운영을 통해 국비 확보를 위해 도와 시군이 공동으로 협력해 효율적인 대응 결과 시군 자치관리업사 국비가 이천이십삼 년에 구백사십육 원에서 내년도 이천육십 년 천구백팔십오 원 두 배 이상 확대. 국회 단계의 정액 과정에서 도와 지역 국회의원과 협력이 한층 강화되며 지역 국회의원 적극적인 활동까지 더해져 국회의원들 신규 재기사 국비는 이천삼백육십팔 원에서 이천이십 년 팔백십일 원 두 배 이상 확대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올 한해 apec 정상회의가 영광과 기회의 장이었다면 초대형 산불 발생의 시련과 위기의 시간이었습니다. 산불과 포스트 에이펙은 국비 예산 확보에도 가장 큰 중요한 과제이자 책임입니다. 경상북도는 전대미문의 초대형 산불 피해 극복을 위해 일조 팔천삼백십억 원의 복구 자원비를 지원비를 확보하여 지역 경제의 조기 회복과 피해 복구 사천이백십팔억 원을 신속하게 집행하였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전화위복으로 삼기 위해 살아나는 마을, 돈이 되는 산 등 새로운 산림 운영 패러다임을 도입하며 전화위복을 위한 산불 재창출을 과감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복구 예산과 국비 확보에 상당히 성과가 있었습니다만 다 타버린 산, 집과 농작물을 보며 눈물 짓고 망연자실하는 도민들의 생각을 하며 여기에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피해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복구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이 따르고 추가적인 지원을 바라는 도민들의 목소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경상북도는 모두의 노력으로 제정된 산불특별법에 따라 피해 지원 범위를 확대하고 관련 국비 확보에 적극 나서며 각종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넓혀 나가겠습니다.
apec은 경상북도를 넘어 대한민국 전체의 영광이자 미래의 방향입니다. 경상북도는 중앙정부와 공동으로 협력해 경주 apec을 역대 가장 성공적인 정상회의 개최했습니다. apec에 이천억이 넘는 국비 확보의 성과가 있었지만 앞으로의 post apec이 더 중요하고 정부와 함께 해야 합니다. post apec 사업계획을 더 구체화하고 중앙정부와 협의를 한층 강화해 정부 사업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보다 적극 노력할 것이며 최대, 체계적이고 선제적인 대응으로 경북이 이끌어갈 post apec 사업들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끝으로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저는 민선 칠 기부터 민선 팔 기까지 단 한순간도 재정과 예산을 소홀히 한 적이 없습니다. 재정평가 최우수 달성은 경상북도의 재정예산 운영을 확실히 한 단계 끌어올린 값진 성과입니다. 더불어 이러한 평가와 성과는 국비 확보 경쟁에서도 보다 전략적이고 효율적인 대응을 가능케 했으며 결과 역대 최고 수준 국비를 확보하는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최종 종착점이 아니라 더 큰 도약을 향한 계속되는 여정입니다. 이제 우리는 산불 피해 지역의 대전환을 본격 추진하고 apec을 통해 얻은 영광과 모멘텀을 바탕으로 경북 발전의 추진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경상북도 더 큰 희망력과 희망과 추진력으로 새로운 도약을 향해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Audio Jungle.